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지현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베이직 어텐션 현재 270원대에 위치하고 있는데 최근 강한 반등 흐름을 통해 자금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쭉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던 베이직 어텐션이 이렇게 갑자기 지지선 뚫고 상승했다는 것은 지금 세력들의 개입이 있다는 거죠. 자, 이 세력이 어디까지 끌고 갈지, 이 상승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그게 바로 우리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포인트일 텐데요. 영상 후반부에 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보시기 바라면서, 자, 우선 오늘 분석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같이 볼게요. 베이직 어텐션이 미쳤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 기반 광고 보상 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10월 들어 급등했습니다. 광고를 보면 보상을 받는 구조, 사용자 중심 웹3 생태계가 프라이버시 강화 흐름과 맞물리며 실사용 기대감이 폭발했습니다. 베이직 어텐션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주의력을 가치로 전환하는 최초의 실험, 광고주, 사용자, 플랫폼 모두가 이익을 얻는 구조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숨 고를 때 베이직 어텐션은 조용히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현재 지금 차트로 봤을 때 상대강도 지수가 40 근처에서 중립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평균선 단기로 봤을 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장기로 봤을 때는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볼린저 밴드에서 볼 때 현재 가격은 중간 밴드 근처 위치에 있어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매수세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집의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즉 현재 자리는 비교적 안정적인 상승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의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베이직 어텐션 토큰에 대한 재료 말씀드렸는데 요즘 투자가 아닌 투기하시는 분들 많죠. 자, 내가 그렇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보시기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매매 타점 알아보기 전에 요즘 코인과 관련된 사건, 사고 많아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여기저기 주변에서 물렸다는 반응이 많아 투자를 시작하기에도 꺼려지고요. TV만 틀어도 연예인들이 막 이거저거 다 물렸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들리니까 더 겁이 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우리가 뭘 신경 써야 하느냐? 바로 정보입니다. 뭐 lockup 해제, mainnet, 상장, 세력의 움직임 등등 이런 정보가 부족하면 그냥 잃는 겁니다. 내가 평생을 열심히 일해서 모아온 돈 잃고 싶은 분 없죠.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고 수익 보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하나 잠깐 같이 보실게요. 4월 6일 아더코인 50원에 매수 들어가서 230% 수익 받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7월 5일 테조스코인 720원에 매수 들어가서 90% 수익 받습니다.
이렇게 저를 믿고 투자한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도 이렇게 많은 수익 내고 있는데요. 나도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에 보이는 번호 010-5568-1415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움직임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전부 여러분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 어디서 주워들은 엉터리 정보 아니냐, 금전 요구하는 사기꾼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니고요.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이 정보들 저뿐만 아니라 실제 코인 전문가분들의 기밀 정보들을 바탕으로 드리는 정보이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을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가 타 채널에서 제 정보를 남용하는 일이 생겼었어요. 제 정보를 가지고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런 정보들 드린다고 해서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유료 서비스를 가입해라 이런 말씀도 절대 드리지 않고요. 그래도 의심된다면 문자 보내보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신 후에 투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드린 정보 지켜보시다가 믿음이 생긴다 하면 그때 투자하셔도 되니까요. 뭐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1 하나 보내는데 큰 힘 드는 것도 아니니까 문자 꼭 보내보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드는 생각이 이득도 없는데 뭐하러 고급 정보를 왜 공짜로 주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저도 무지 상태로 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디서부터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고 막 그냥 좋아 보이는 종목 아무 때나 들어갔다가 손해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안 먹고 안 쓰며 모은 돈 전부를 잃은 적도 있었어요. 내가 힘들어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경험 안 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 하나로 제가 가진 정보, 과거에 투자 실패를 겪어보며 얻은 노하우들 공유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열심히 좋은 정보 전해드리는 전지현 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계산대 앞에서 벌벌 떨어야 합니까? 언제까지 차트 보면서 한숨만 쉬어야 하냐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계신 그 순간에도 다른 사람들은 큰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차려드린 밥상 엎지 마시고 꼭 좋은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568-1415로 문자 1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